네, 빨리합니다. 네, 필에너지 네, 최종 확약 나왔죠. 팔십일 점 구 퍼센트. 어, 근래 보기 드문 대단히 역대급으로 높은 최종 확약인 듯 보여지고요. 최근 삼 년에 네, 기간 의무 확약 비율이 네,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종목들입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포바이포, 엔캠, 디오유, 케이원준, 케이옥션, 원준, 맥스트, 네, 에이치피에스피 등 네, 대부분이 수익을 어마어마하게 줬, 줬던 종목들이고요. 참고로 경쟁률은 천삼백십팔이 나왔었고 증거금은 십오 점 칠조 들어왔습니다. 균등은 다 추첨이었고 상장일은 십사일이고 네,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 네, 공시된 내역을 보면은 네, 이십오 퍼센트, 육십팔 퍼센트, 칠 퍼센트 네, 우리 사주, 기관, 일반 투자자 어, 실권 없이 다 배정이 됐고요. 네, 기간 의무 보유 확약 기간이죠. 네, 확약된 걸 보면 미확약이 십팔 점 일 퍼센트, 확약이 네, 팔십일 점 구 퍼센트 어마어마하게 높아요. 네, 최종적인 유통 가능 수량을 계산을 해보면은 확약도 삼 개월 확약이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이 개월, 육 개월 확약, 그 다음에 일 개월 확약 순이고요. 총 주식수 네, 구백사십만 주, 공모가 삼만 사천 원에 시가총액이 삼천이백억 정도 나오고요. 기간 의무 보유 확약 수량 네, 십오만 육천육백 주고 최종 유통 가능 주식수는 네, 백사만 팔천구백삼십칠 주입니다. 의무 보유 확약이 팔십일 점 구 퍼센트 나왔고요. 금액으로 따지면은 상장 유통 가능 금액은 삼백오십육억, 네, 삼천이백억인데 유통 가능 비율이 십일 점 일사 퍼센트밖에 안 나오죠. 빨조비가 대단히 높은 칠 점 삼사 삼오까지 나오고요. 빨조비는 네, 이건 아니고 이건데 보통은 예전에 봤을 때는 뭐 일 점 사 이상이었으면은 공모가의 더블 이상 수익을 줬었고요. 대부분. 과연 사백 퍼센트를 잠겨서 네, 그 다음 날까지 네, 볼 수 있을지 없을지. 사백 퍼센트 가면은 네, 시가총액이 일 점 이조가 약간 상회하는 수준이죠. 네, 최근에 상장하는 종목들이 일 조의 벽에서 조금 네, 머뭇머뭇하고 내려오는 경향을 좀 상장일 날 보였는데 과연 이런 어마어마한 수치들이 상장일 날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네, 저는 총 여덟 주 갖고 있고요. 네, 주당 십만 원씩 딱 십만 원이죠. 네, 사백 퍼센트가 되면은 십만 이천 원 수익인데 네, 수수료 이천 원 빼면은 딱 십만 원이네요. 신기하게 맞췄네요. 네. 네, 상장일은 이번 주 금요일 네, 십사일이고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